선배 언제 터질지 궁금하대요.
저요?
<laughs> 지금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다고.
저
<laughs>
아니에요. 저는 끓는 점이 없어요.
아니지.
어, 대단한 액체네요.
<laughs>
아, 사실 저는 고체예요. 단단해요. 그래가지고요. 저는 안 터져요.
그냥 기체하지, 기체.
기체 날라가. 그럼 증발해.
좋다.
어?
하나밖에 없어?
드립이 하나가 나왔어요.
네.
채령이는 고체, 고채령. <laughs> 고채령.
고체령, 고체령, 와, 대박.
네, 기체령, 액체령.
기체령, 고체령, 액체령.
하이파이브 쳐줬어.
아,
와, 웬일이야.
진짜 재미, 재밌다.
아 진짜.
진짜 다 되네. 액체령도 되고.
그니까. 와, 그 채를 왜 생각을 못했지?
오늘 언니의 날이야.
그러게.
오늘 아니 오늘 되게 많이 안기네. 안아주네.
어, 얘네 안 와줘서 고마워.
언니 그럴 수 있어. 언니, 오늘 언니 날이야. 마음껏 즐겨. 삼백육십오 일 동안 단 하나의 하루밖에 없어.
저거 앵
너
이제 제 이름으로 그거 하는 거 그만. 아, 잠깐만, 댓글 진짜 너무하신 게 고령 어떠네요.
고령.
아, 채를 빼버린 거야?
고령.
고령.
Are you kidding me?
왜 자꾸 넌 그쪽으로 갈까?
선배니까 고령.
아니, 고령미?
어, 옆에 있었는데.
여러분, 이제 제, 이제 제 이름으로 그거 하는 거 그만.
네.
오케이.
선배를 놀리면 못 써요.
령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되네, 자꾸.
최고령, 산신령 그만하라고!
<laughs> 산신령. <laughs>
와, 최고령.
어? 어?
고령.
초등, 아니, 초등학생.
고구령. <laughs>
고구려.
그만할게, 미안.
왜 그래, 류진 언니?
미안해. 내가 그만할게.
그래, 그만해.
내가 시작이었네. I'm so sorry.
십구 성.
네.
오케이. 아, 유진아 이런 거 읽으면 안 돼.
Calm down, calm down.
네.
고령.
Are you kidding me?
선배니까.
딱지를 잘 쳤네.
대관령? 대관령?
<laughs> 아직도 댓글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어.
반, 반.
유진이 합격 댓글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다 그냥 령, 령, 령으로 끝나는 말만 찾고 있어요.
여러분, 제 학생 여러분 집중하세요, 집중.
<laughs>
제가 웬, 제가 원래 이렇게 집중력이, 제가 집중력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흐, 흐, 흐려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흐트려졌구나.
네.
오,
무너졌어요.
어, 합격.
오, 합격이 엄청 많이 떠요. 오, 되게 기분 좋은데?
합격, 대통령, 합격, 합격, 고령, 합격, 합격.
야, 그럼 대통령 하자. 대통령이 제일 좋다.
합격, 합격,
대통령 일 등.
여기까지 다 무난하게 합격했네.
합격. 합격, 합격, 합격.
합격.
어, 땡! 땡 누구야?
땡.
땡.
집중력.
그래. 지읒, 이응, 시읒.
좋다. 근데 나 그동안 별명 없어가지고. 왜냐면 내 이름이 어렵잖아. 근데 진짜 좋다.
와, 고채령.
집중력. 헉, 괜찮다. 자, 그러면 유나 볼게요.
네.